꽃잎반 친구들 안녕. 오늘의 즐거운 겨울 활동은 바로 짠! 종이접기예요. 우리 오늘 같이 루돌프와 나무와 산타 할아버지를 접어보기로 해요. 자, 먼저 우리 루돌프 접기니 갈색깔 색종이 2장을 준비해주세요. 루돌프의 얼굴 먼저 접어볼 거예요. 얼굴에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자, 짠! 세모 접기 한 다음에는 루돌프의 귀를 만들어 줄 건데 세모의 양쪽 끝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랬더니 루돌프의 귀가 쫑긋 뾰족해졌어요. 이렇게 위로 올라온 귀 부분이 아래로 접어서 짠! 반대쪽도 같이 짠! 뒷부분도 보여줄게요. 이렇게 접어서 루돌프 얼굴 완성! 너무 쉽죠? 이번에는 루돌프의 몸을 접어볼 건데 이번엔 네모 접기. 네모를 접은 후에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작은 네모 접기. 자, 한번 펴서 가운데 선이 생겼죠? 이 선에 맞추어서 양쪽 네모의 끝부분을 한 이 부분, 너무 아래쪽 말고 윗부분과 가깝게 만나게 해줄게요. 자, 이 정도 반대쪽도 이 끝과 만날 수 있게 접어줄게요. 짠! 그 다음에는 여기 윗부분이 아랫부분보다 더 짧죠? 이 윗부분이 살짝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으면 짜잔! 루돌프의 다리가 만들어졌고 몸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 얼굴 부분에 풀칠을 해서 루돌프 몸에 붙여주면 짠! 귀여운 루돌프 완성!
그 다음은 산타 접기를 해볼게요. 산타 접기는 빨간 색깔 색종이 2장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산타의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이 빨간 색깔 색종이의 끝부분, 그 부분은 흰 색깔이 보이게 조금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흰 색깔이 두 부분이 보이지요? 그 다음 뒤집어서 이 끝부분에서 아이스크림 콘 접기처럼 접어볼게요. 크기는 상관없어요. 자, 먼저 한쪽을 접고 남은 흰 부분도 접어서 가려줄 거예요. 와, 이렇게만 접어도 산타의 얼굴과 모자같이 변했어요. 그럼 우리 산타의 모자를 조금 접어볼게요. 뒤로 이렇게 짠 숨기면 귀엽게 변신. 그리고 우리 산타 할아버지에게는 수염이 있지요. 우리 꽃잎반 친구들 계단 접기 할 수 있지요. 여기 아래 턱 부분이 위로 접어서 올린 다음에 다시 조금 남기고 내려주세요. 계단 접기 하면 산타 할아버지의 얼굴도 완성했습니다. 그 다음 산타 할아버지의 몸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네모 접기 해주세요. 네모 접기. 그 다음 펴서 반대로 네모 접기 할게요. 종이를 펴보니까 더하기 모양이 나왔어요. 이 더하기 모양이 나와야 네모 접기 두 번을 바르게 한 거랍니다. 자, 그리고 아까는 이렇게 만나는 두 부분이 흰색이 보였는데 위쪽하고 아래쪽에 흰색이 보이게 살짝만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위쪽하고 아래쪽 부분에 흰색이 보이지요? 그 다음 뒤집어 주세요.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대문 접기 해볼게요.
짠! 대문 접기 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 다음 가운데 선 보이나요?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문을 활짝 열어줄 거예요. 옆부분도 가운데 선부터 이 끝까지 활짝 문을 열어주세요. 짠! 이런 모양 나왔나요? 그 다음 다시 가운데 선을 찾아볼까요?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랫부분을 접어 올려줄 거예요. 짠! 이렇게 접어 올렸어요. 그 다음 펴주세요. 그럼 이 선이 나왔지요? 그럼 이 윗부분, 활짝 열린 윗부분에 방금 만들어준 선까지 접어내릴 거예요. 어때요? 산타 할아버지의 옷이 완성이 됐어요. 얼굴까지 붙여주면 우리 귀여운 산타 할아버지의 모습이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무 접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 꽃잎반 친구들 나무 접기는 너무 쉬워서 잘할 것 같아요. 먼저 세모 접기 할게요. 자, 꾹 눌러주고 펴보니까 가운데 기다란 선이 생겼어요. 이 선에 맞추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 짠! 아이스크림 접기 했더니 하얀 색깔 부분이 아래쪽에 남아있어요. 이 하얀 색깔 부분을 위로 올려 잡아서 쏙 숨겨주세요. 이렇게 하얀 부분을 접어서 올려주세요. 그 다음 작은 크기의 갈색깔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나무 기둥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나무에 붙여주면 짠! 나무도 완성! 우리가 오늘 만든 세 가지 종이 접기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종이를 여기에 붙여서 활동지를 꾸며주세요. 그럼 남은 색종이 접기한 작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집에 있는 스케치북이나 종합장에 같이 함께 붙여서 또 작품을 꾸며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드로잉북은요. 오늘은 거북 그리기를 연습해 보기로 해요. 여기 보니까 축구공 모양이 있는데 축구공의 무늬가 거북이의 등껍질 모양과 닮았어요. 축구공은 거북이의 등껍질과 무늬가 비슷해요. 점선을 따라 그려 축구공을 완성해보아요. 너무 꽃잎반 친구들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선을 따라서 우리 축구공 모양의 무늬를 그려주세요. 한 장 뒤로 넘겨보니까 거북이의 등껍질 무늬를 관찰하고 그려보아요. 이번에는 점선이 없어요. 그리고 축구공 대신 귀여운 거북이가 나왔어요. 먼저 위에 있는 작은 거북이의 등껍질 무늬를 관찰하고 우리 큰 거북이의 등껍질을 꾸며주기로 해요. 꽃잎반 친구들 오늘 활동하면서 어려웠던 점, 궁금했던 점, 아니면 선생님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키즈노트 알림장에 꼭 올려주세요. 그럼 안녕!